다 함께 모두 모여 함께 즐겨봐요. 손잡고 뛰어보자 랄랄랄라.
안녕하세요. MC 성준입니다. 모두가 이야기하고 모두가 프레이하는 시간 모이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실 두 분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김현재 변호사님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나무 법률사무소 대표 변호사 김현재 변호사입니다.
바로 이어서 박승욱 내과 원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승욱 내과의 박승욱 원장입니다.
오늘은 살면서 한 번쯤은 꼭 알아둬야 할 중요한 주제, 이혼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혼과 가사 사건 분야에서 많은 경험을 갖고 계신 김현재 변호사님, 오늘 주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혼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말씀드릴 건데요. 이혼 소송, 이혼에 대한 이혼의 원인, 그리고 여러 가지 이혼함으로써 벌어지는 재산 문제, 양육권 문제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말씀드릴 겁니다. 유익한 시간 될 겁니다. 꼭 보십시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변호사님, 최근 통계에서 우리나라 이혼율이 감소 추세에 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실제로도 이혼율이 줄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체감하고 다르게 통계청 자료를 보면은 2024년 기준으로 이혼 건수가 한 9만 건이 좀 넘거든요. 근데 이게 5년 연속 감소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인구 1000명당 이혼율을 통계를 냈는데 2019년도에 2.2였는데 2023년도에 1.8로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통계상으로는 그렇더라고요.
퍼센테이지가 낮아진다는 거죠?
그렇죠. 약간 낮아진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통계 수치를 제가 이제 통계 수치를 해석할 만한 통계적 지식은 없어가지고 정확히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저희 변호사들 입장으로는 이혼 소송은 굉장히 폭증하고 있거든요. 좀 그래요. 예.
그렇군요. 통계상하고 또 현실적인 거하고 또 다를 수 있으니까.
네.
그 이혼 소송과 실제 이혼율의 차이가 어떻게 되죠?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10명의 이혼 소송을 걸면 실제 이혼한 사람 좀 적지 않나요?
아니죠.
그렇지 않나요?
사실은 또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이혼은 재판상 이혼하고 협의상 이혼이 있는데 그냥 둘이 이혼 소송하지 않고 협의로 이혼하신 분들 꽤 많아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하고 이혼 소송을 제기하신 분들은 중간에 이제 화해해서 다시 이제 이혼 소송 취하는 경우도 있지만 열의 아홉은 이혼 끝까지 가죠.
음, 아, 일단 소송으로 가면은 대부분 이혼을 한단 말씀이죠.
그쵸. 대부분 다 이혼하죠.
음,
혼인기간 30년 이상 부부의 이혼도 상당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자녀가 있는 부부의 이혼은 어떻습니까?
보통 자녀가 있을 때 이혼을 많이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의외인데?
제 생각에는. 근데 이제 보통 자녀가 있으면은 양육에 관한 문제나 이런 게 다툼이 많이 심해지잖아요. 그래서 부부간에 갈등이 심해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뭐 주관적인 경험이에요. 통계적으로 이러는 게 아니라. 그래서 뭐 자녀들 키우면서 또 자녀 교육 문제, 경제적 문제, 자녀가 있으면서 여러 가지 경제적 문제가 뒤따라오잖아요. 교육 문제.
음, 음,
그래서 부부간의 갈등의 씨앗이 되는 게 자녀 양육이나 이런 거기 때문에 갈등의 소지는 더 있는 것 같아요. 제 경험상으로. 그러니까 아닐 수도 있는데.
음. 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예.
이혼 소송을 제기하는 게 주로 남자 쪽인가요, 여자 쪽인가요?
요새는 대중 없습니다.
아, 차이가 없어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게 이혼 사유 중에 가장 큰 게 배우자 외도잖아요.
음, 음.
남자도 바람 많이 피지만 여자들도 바람 엄청 피기 때문에 엄청 피죠, 바람을.
아, 정말요? 아, 그래요.
사실은 그 외도공화국이죠, 외도공화국. 모두 다 꿈꾸지만 다 하지 않지. 아니, 꿈꾸는 것도 이상한데. <laughs> 아니,
꿈을 꾸면 안 되죠. <laughs> 꿈을 꾸다니 지금 무슨 말?
그 꿈꾸는 게 아니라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실행을 하지 않는데 어떤 사람은 실행해서 이혼을 하죠.
아니요.
저는 생각하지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아, 위험한 발언입니다.
않는데,
저는 제 마음속으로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물론 저도 생각 안 하지 않죠.
저는 생각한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알겠습니다. 이 정도 정리하겠습니다.
전혀. 예.
아니,
다 함께 모두 모여 함께 즐겨봐요. 손잡고 뛰어보자 랄랄라랄라.
전체 이혼이 줄고 있는데 자녀가 있는 가정의 이혼이 늘고 있다니 정말 주목할 만한 통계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통계적 배경을 바탕으로 본격적인 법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우리나라에서 이혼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보통 협의상 이혼이라고 하고 또 다른 건 재판상 이혼이거든요. 재판상 이혼은 말 그대로 법원 가서 판사님한테 이혼 확인받는 거고, 협의상 이혼은 당사자끼리 합의해서 이제 이혼하는 거죠. 근데 이제 보통 협의상 이혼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래서 협의상 이혼을 하게 되면은 법원에 가서 당사자 의사 확인 받고 구청에 신고하면은 간단하게 끝나는 절차인데요. 재판상 이혼을 하게 되면은 소송 기간이 상당히 길어지고 여러 가지 분쟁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혼을 빨리 헤어지고 싶으신 분들은 아유 내가 이꼴 저꼴 안 보고 다 포기하고 그냥 협의 이혼해 다 줘버리자 이렇게 하신 분도 꽤 많아요.
협의 이혼은 말 그대로 협의만 하면 되는 건가요?
협의하고 이제 자녀가 있을 경우에는 이제 자녀 양육권 이런 것도 협의를 해야 되지만, 뭐 자녀가 있을 경우에는 뭐 이렇게 뭐 법원에서 하는 뭐 교육 그런 것도 있거든요. 뭐 그런 거 받아야 되지만 재판상 이혼에 비하면 아주 간단한 절차죠. 보통 우리가 사랑과 전쟁 이런 거 보면은 뭐 사주에 뵙겠습니다 이런 거잖아요. 그런 건 협의이혼 절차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그럼 협의가 안 될 때는 어떻게 하나요? 설명 부탁드립니다.
협의가 안 되면 이제 재판으로 가야 되죠. 변호사 찾아오셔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재판상 이혼은 우리나라는 민법 840조에 이혼을 할 수 있는 사유를 정해놨어요.
네네.
이게 이제 우리나라가 대부분 이제 이건 좀 법률 용어인데 유책주의라고 하거든요. 어떤 일방 배우자가 잘못을 해야지 이혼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게 유책주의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유책주의 국가예요. 근데 파탄주의라는 게 있어요. 서로 잘못이 없어. 근데 살다가 애정이 식었어. 그러면 헤어지게 해주는 게 파탄주의거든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 840조에 보면은 1호부터 6호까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유책주의지만 6호에서 파탄주의적 그런 그 조항이 하나 있거든요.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 굉장히 주관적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중대한 사유가 애정이 식거나 신뢰가 깨지면은 이혼을 시켜주는 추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새는 우리나라 판례들도 대부분도 파탄주의에 관련된 파탄주의에 가까운 판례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특별하게 누가 잘못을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더 이상 못 살겠다 하면 이혼을 많이 시켜주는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아무 잘못 없이 그냥 서로 원해서 이혼을 하려고 해도 안 됐단 말씀인가요?
안 되죠. 안 해줘요. 법원에서는.
오,
너 무슨 잘못 있어야 돼. 바람 피거나 뭐 이런 게 있어야 되죠.
둘이 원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었군요.
그쵸. 그게 가장 그랬던 이유가 우리나라는 축출이혼이라 그러거든요.
음,
그 남자들이 이제 가부장적인 사회에서는 그 여성들을 쫓아내는 그 축출이혼이라고 하거든요. 잘못이 없는데 쫓아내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유책 배우자는 이혼 청구를 못 했었거든요.
어찌 보면은 그 한쪽 배우자를 보호하기 위한 장치였네요, 그러면?
뭐 그럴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정책적으로 우리나라 유책주의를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음, 음, 음.
이게 이제 여성 입장에서는 뭐 제가 뭐 구체적으로 뭐 이렇게 막 그 제도의 취지 같은 거는 정확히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기본적으로는 유책주의가 그 축출이혼을 막는 효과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혼인신고를 안 한 사실혼 관계라면 이혼도 법적 절차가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습니까?
사실혼은 이제 그냥 우리 그냥 동거하고는 다른 개념이에요. 동거는 그냥 서로 좋아가지고 사는 건데, 사실혼은 혼인 생활의 실체가 있어야 돼요. 아, 결혼한 거하고 똑같아야 돼요. 같이 살고 애도 낳고 꼭 애가 없었더라도 경조사에 참석을 하고 가족들이 다 알고 지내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사실혼 관계 정보 확인 소송 이런 것도 많이 하거든요. 내가 사실혼이 있었다는 걸 확인을 받으려는 소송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경조사 참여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제사 참여 이런 것들을 많이 증거로 제출하거든요.
어, 그러면은 동거와 사실혼을 구분 지을 때 가장 핵심적인 증거가 가족 정서적 참여인가요?
예. 뭐 핵심적이라기보다도 가장 많이 제출하는 증거죠.
네.
이제 혼인의 실체, 가족이 부부관계가 아니라면 하지 않은 행동들을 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냥 남자친구가 그냥 아버지 생신에 와가지고 인사드린다 이 정도는 아니고 그냥 가족들 간에 뭐 모임을 한다거나 이런 거 정기적으로 참여했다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좀 가족마다 상황이 다를 수 있겠지만 사실혼의 관계는 동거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혼 관계는 해소는 정식 법률은 아니기 때문에 법원에 가거나 이혼 절차를 걸치지는 않지만 혼인에 준하는 보호를 받습니다. 사실혼 관계를 이유 없이 파탄시키면 위자료를 받는다거나 재산분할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동거와 사실혼의 기간의 차이가 있나요? 이를테면 사실혼처럼 살았는데 뭐 6개월 1년이었다. 동거를 했는데 3년이었다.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굉장히 주관적인 거죠. 기간도 상당히 사실혼을 판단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되는데 꼭 반드시 기간이 그렇진 않아요. 핵심적인 건 아니죠.
음,
오랫동안 살았더라도 간헐적인 만남을 하면은
이를테면은 제가 궁금한 거는요. 이를테면 둘이 좋아서 동거를 했는데 기간이 길어요.
어, 어,
한 5년에서 10년 동거를 했어요.
음.
근데 가족들은 둘이 동거한지도 몰랐다고 쳐봐요. 그러면 이게 사실혼인가요?
그러면 사실혼이 아닐 확률이 높죠.
이게? 아무리 길게 살았어도요.
그렇죠.
기간과는 상관이 없단 말씀이네요.
기간도 사실혼 여부를 판단하는데 어느 정도의 요건이 되겠지만 절대적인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하나의 판단 기준의 하나다.
판단 기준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산 분할과 위자료, 정확히 어떤 차이가 있는지 김 변호사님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혼 소송이라는 걸 해보면은 가장 핵심 내용이 재산분할이거든요. 이혼 소송은 승패가 없어요. 사실은 이혼을 하면서 재산을 누가 많이 가져오느냐, 이게 핵심 싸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재산 분할과 위자료를 누가 더 많이 받아오느냐, 이게 이제 유능한 변호사의 덕목이 되는 거죠. 이혼 소송은 승패는 전혀 승패라고 말할 건 없어요. 먼저 재산 분할은 혼인 기간 도중에 부부 공동의 노력으로 생성된 재산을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산의 개념이죠, 정산. 그리고 그거를, 그러니까 재산 분할은 부부 혼인 생활 중에 생성된 재산을 부부의 기여도에 따라서 나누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남편이 전적으로 경제생활을 하고 여자는 집에서 살림을 했다 하더라도 가사나 이런 것도 재산 기여도로 인정해 줍니다. 예전에는 많이 적었는데 요새는 거의 뭐 10년 넘어가면 거의 45% 50%는 받으니까 가사 노동에 대한 이런 기여도를 많이 인정해 주죠. 그리고 이제 뭐 위자료 같은 경우에는 그 정산의 개념이라기보다도 이혼을 한 사유에 대한 사유 제공자에 대한 약간 말 그대로 위자하는 거야. 뭐 보상이죠.
보상. 음,
근데 이제 위자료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굉장히 돈이 적어요. 그 미국 뭐 헐리우드 보면은 위자료로 막 몇천억 줬다 그런 이야기 나오잖아요.
음,
뭐 개털됐다 이런 이야기 되는데 우리나라는 위자료가 굉장히 적어요. 보통은 3천, 5천 넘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바람을 폈다 하더라도.
음.
그래서 좀 어렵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이혼 소송을 하다 보면은 반드시 이어지는 소송이 이제 외도가 주로 많이 문제가 됐기 때문에 상간녀 소송, 상간남 소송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음,
저도 진짜 많이 해요. 네, 바람피는 상대방에 대해서, 내 남편의 바람핀 상대방 여자에 대해서 소송을 하는데 그거는 위자료 소송이에요.
음,
보통은 이제 그 바람 때문에 혼인관계 깨지면 3천만 원 정도 나오고 깨지지 않았다면 1,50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웃긴 게 저는 많이 이제 소송을 해보면은 그 상간녀한테 받는 3천만 원을 자기 남편이 주는 경우가 많아요.
어허.
음,
그 돈이 그 돈이어가지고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와이프 입장에서는 돈이 문제가 아니야.
음.
어차피 남편 돈이야. 그러니까 상관이 없는데 그거를 이 새끼, 아니, 바람 폈다는 거를 <laughs> 인정을 받고 싶은 거야.
음,
그리고 상간녀가 나한테 잘못했습니다.
음,
무릎 꿇기를 바라는 거야. 그런 것도 하고, 이혼 소송도 상간녀 소송을 해보면은 되게 이거는 거의 대부분의 상간녀 소송하시는 분들이 원하시는 건데 그 여자의 직장으로 소장을 송달시켜 달라는 거야.
음. 아, 망신을 주겠다.
어.
망신 주고 싶게.
망신 주고 싶어서.
그래서 특별 송달을 신청하는 경우도 있고, 직장이나 집 그쪽 상간녀가 배우 저기 유부녀면은 그쪽 남편이 알게 해달라는 거예요.
배우, 음, 음,
근데 그런 경우가 되게 많죠. 사실은 이제
그게 문제가 안 되나요?
문제가 되진 않죠.
아, 그런가요?
예, 법적으로 문제가
법적으로?
법적으로는, 음,
나지. 아니 뭐 법원에 송달을 시키는 거니까 법원에 이제 그런 거죠.
음,
이제 또 잠깐 말씀드리면 이제 보통 소장을 송달하면은 법원에서 등기를 보내요. 등기를 보내면은 우리 등기 못 받으면은 주말 사람 없으면 가져가잖아요. 그러니까 뭐 우측 찾아오라 그러잖아요.
네네. 네.
근데 그런 거 말고 특별 송달이라는 게 있어요. 법원 직원 집배원이 이제 집행관이 가서 토요일 일요일 날 직접 갖다 준다거나 사람 만나 준다거나 야간 송달, 가족들 다 있을 때 뚝뚝 두드려 가지고 법원에서 왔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다 안 볼 수가 없죠.
법원에서 사람들이 법원에서 뭐 왔다 그러면 궁금해하잖아요. 마음 철렁하고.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딱 열어봤더니 너 바람 폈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걸 원하는 거죠.
음, 음,
아.
대부분 그런 걸 원하더라고.
그게 법적으로 허용이 되는 건가요? 제도가 있는 건가요? 특별송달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있어요. 원래 있어요.
오,
근데 그 일반적인 민사소송에서 송달이 안 됐을 경우에 그렇게 하는 건데 이거를 그렇게 이용하시더라고. 악용은 아닌데 제도를 이용하는 거죠. 근데 이해는 돼.
음, 음,
나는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데 너도 너 가정을 파탄 내버릴 거야. 이런 생각이 복수의 심정이 없을 수가 없죠.
어.
음,
복수심으로.
당연히 복수심이 있지.
돈 문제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자녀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혼하면 친권과 양육권이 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통은 친권 양육권을 나누는 경우는 많지 않거든요. 법률 용어로 그러니까 미성년 자녀들 사건 본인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사건 본인을 친권을 누가 가져가느냐, 양육권을 가져가느냐, 이거는 정말로 재산분할 못지않게 정말로 첨예하게 다퉈주는 경우예요. 최근에는 친권 양육권을 가져가지 않겠다고 싸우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좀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그런 경우도 많고, 기본적으로 친권의 개념은 자녀의 법률상 대리인이에요. 그래서 고소지정권, 뭐 징계권, 뭐 이런 어려운 법률 용어 말고 그냥 전학 갈 때 사인해 준다거나 해외여행 갈 때 뭐 동의를 해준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결정 권한이고, 양육권은 실제로 자녀를 양육하는 그런 권한이에요. 그 대부분 다 판사들이 친권 양육권을 나눠서 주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또 제가 경험했던 것들은 아이가 여럿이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첫째, 둘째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첫째는 내가 키우고 둘째는 네가 키워라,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친권 양육권 나눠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첫째, 둘째 친권은 내가 가는데 양육권만 네가 가져라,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뭐지? 이를테면 한쪽 배우자가 경제력이 엄청 좋고 한쪽 배우자는 경제력이 없어요. 그러면은 주로 누가 경제력이 있는 사람이 유리한가요?
유리하죠. 제가 이제 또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친권 양육권을 정하는데 경제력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돼요. 왜냐하면 자녀를 키워야 되니까.
근데 대개 남자들이 경제력이 있고 여자분들은 경제력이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 그쵸. 이제 그런 이제 중요한 요소가 되기는 하지만 결정적으로 그러지는 않은데, 이제 그거는 친권 양육권을 정할 때 가장 법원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사건 본인, 아이의 의사가 가장 하거든요. 가장 중요한데, 그래서 아이가 어려가지고 스스로 의견을 표시하지 못할 정도 되면은 법원에서 직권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이가 초등학생쯤 되면은 의사표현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아이의 의견을 물어봅니다.
음,
가사조사관이 파견돼가지고 그때 이제 아이 의견을 물어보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 변호사 사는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이혼 소송을 하면은 아이를 소송 도중에 아이를 뺏기면 안 돼요. 데리고 있어야지 친권을 가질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현상을 변경하기가 어리면 어릴수록 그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법원에서는. 그래서 아이를 현재 양육하고 있는 그런 그 양육자한테 갈 그런 확률이 높죠.
음,
그리고 만약에 이제 뭐 부모 중에 한국가 뭐 전과가 있다거나 폭력 전과가 있다거나 알코올 중독이나 이런 것들은 결정적으로 양육권을 못 가져올 수 있는 사유가 될 수 있죠.
음.
양육비는 어떻게 상정하고 양육하지 않는 부모가 자녀를 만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설명 부탁드릴게요.
양육비가 또 굉장히 큰 문제 같아요. 왜냐하면은 애가 예를 들어서 애가 유치원생이라고 하면은 앞으로 15년 넘게 양육비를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양육비라는 거는 상대방 배우자의 이제 피양육자의 경제력을 판단하고 그리고 아이의 사는 곳, 평균적인 뭐 이런 그 생활비 이런 것들을 해서 책정을 하는데 보통은 이제 인터넷 찾아보시거나 양육비 이행관리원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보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서울중앙지법에서 양육비를 이렇게 약간 통계를 내서 그 가이드라인을 정해주거든요. 무작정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또 그런 게 있어서 정해주긴 하는데 비양육자가 양육자한테 줘야 되는 양육비가 15년 계산하면은 굉장히 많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양육비가 쟁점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그리고 양육비와 재산분할은 서로 이제 약간 상관관계가 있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양육비를 포기하는 대신에 뭐 재산분할로 아파트를 내가 다 줘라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사실 그런 경우가 많죠.
마지막으로 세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혼하면서 재산을 나누다 보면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다고 하던데요. 정말 그런 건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보통 약간 이제 헷갈리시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재산분할은 정산의 개념이기 때문에 재산을 취득하는 게 아니잖아요. 새로 취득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있던 걸 나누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재산분할에 대해서는 세금이 붙질 않거든요. 근데 위자료 같은 경우에는 새로 재산을 취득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 위자료에 대한 과세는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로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나중에 이제 다 그 세무사님들이나 회계사님들이 다 명목을 잘 해주기 때문에 <laughs> 결국은 이제 뭐 위자료를 뭐 재산분할의 일환으로 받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혼하면서 뭐 큰 세금을 떼거나 이런 경우는 많지 않을 거예요. 다들 해결해 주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나누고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혼은 또 다른 행복의 시작일 수도 있어요. 아니 제가 이제
아, 그래요.
또 다른 행복.
행복의 시작이죠. 우리 주변에 이혼한 사람 있잖아요.
<laughs>
<laughs> 아니 아마 너무 싫은데 싫고 이 사람이 사는 게 너무 고통스러워. 그러면 이혼해야지. 참을 필요 없잖아.
그렇죠.
그리고 저는 이제 이혼 소송을 종종 하게 되는데 상담을 오시는 분 중에 이제 경제적인 문제로 이혼을 하겠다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러면 대부분 다 저는 조금만 참아보시고 이혼을 말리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혼을 하라고 하십시오 하는 경우가 이제 배우자 외도하는 경우하고 폭행.
음,
바람핀 놈은 계속 펴요.
음,
그리고 폭행하는 놈은 계속 폭행해. 절대 안 고쳐져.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쳐야 됩니다. 그럴 때는 유능한 변호사, 소나무 법률사무소를 찾아오시면은 재산분할 확실하게 받아들이고 양육권 확실하게 받아들이고
음.
네. 아, 알겠습니다.
해둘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김현재 변호사님 그리고 박승욱 원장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우리는 헤어지지 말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다 함께 모두 모여 함께 즐겨봐요. 손잡고 뛰어보자 랄랄라랄라.